이 파티 멋지지? 그치? 응, 너무 즐거워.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안 돼! 음료수 완전 뒤집어 썼잖아. 이거 얼룩 완전 남겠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셔츠란 말이야. 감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떻게 감히 쟤가 내 셔츠를 망칠 수 있어? 아, 이런 안 돼. 에바, 진정해. 너 너무 심하게 화내고 있잖아. 쟤가 폭발하기 전에 내가 멈춰야겠어. 잠깐만, 무슨 일이지? 왜 몸이 안 움직이지? 야! 나 제자리에 얼어붙었어. 휴, 재난을 피해갔어. 너 쟤 녹기 전에 여기서 나가. 오케이, 문제 하나는 해결했고 또 다른 문제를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여기 얼룩이 있는 셔츠가 있어요. 얼룩 위에 이 얼음을 전부 부을 거예요. 천 위에 얼룩을 확실히 전부 덮어야 해요. 좋아, 완벽해요. 얼음이 셔츠 전체를 덮고 있어요. 이제 섬유연료가 활약할 시간이에요. 얼음 위에 염료 가루를 뿌려요. 여기 조금, 저기에는 다른 색깔을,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이 에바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에요. 이제 얼음이 녹으면서 염료와 섞일 거예요. 물론 에바가 얼지 않았다면 이 얼음을 더 빨리 녹일 수 있었겠죠? 이제 끝났어요. 얼음은 모두 사라졌지만 색은 남아있죠? 응, 잘 어울리네. 에바를 녹여줄 시간이야. 케이트, 왜 날 얼리고 그 남자를 구했어? 잠깐, 얼룩이 없어졌네? 게다가 셔츠도 전보다 더 예뻐졌어. 이거 너무 좋다. 정말 고마워, 케이트. 천만에. 베프를 위해 건배, 건배. 졸업식 사진 날이다. 그렇게 어깨를 내리고 찍으실 거예요? 치, 올릴게요. 예쁘네요. 자, 김치. 다리를 좀 더 돋보이게 해볼까? 이 사진은 못 쓰겠다. 학교용으로 쓰기엔 좀 다리가 많이 나왔어요. 알았어요. 좋아요. 몇 장 더 찍을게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와, 여기 너무 덥다. 저 더워하는 모습 좀 봐. 온도가 엄청 올라간 것 같은데? 서둘러서 찍고 창문 좀 열게요. 바로 이거야. 다리와 어깨 모두 오픈. 최고의 졸업사진이 될 거라고. 옷이 정말 예쁘네요. 어? 전화가 왔네? 금방 올게요. 기다리는 동안 머리나 고쳐야겠다. 사진에 꽃을 조금 더 추가하면 좋겠는데. 마법을 부려야겠군.
완벽해. 어, 온다. 죄송해요. 준비됐죠? 이 꽃이 다 어디서 나오는 거지? 내 렌즈에 붙은 거잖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글쎄요. 저 사진 찍을 준비됐어요. 잘했어요. 잘 나오는데요? 그냥 잘 나온 걸로는 부족해. 잠깐만요. 물의 마법을 부려야겠군. 됐다. 와, 엄청나네요. 사진 찍어도 돼요? 네, 포즈 좀 취하고요. 우와, 정말 멋진 사진이 나오겠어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잠깐 자세 좀 잡을게요. 이제 준비됐어요. 잠깐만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좀 다르게 해볼게요. 이 포즈 어때요? 이건요? 한참 걸리게 생겼구만. 아, 알았다. 바람을 써야겠어. 마법이 해결해줄 거야. 됐다. 멋진 바람 효과야. 이제 준비됐어요? 네. 스마일. 와, 사진이 다 멋진데요? 그냥 이 교실을 무심한 듯 지나가자. 별일 아니잖아. 저기 있다. 너무 귀여워. 참을 수 없어. 쟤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이 자국은 지우는 게 좋겠어. 내 입냄새 어떻지? 좋아. 머리와 의상은 준비됐어. 립글로스만 좀 발라주면 완성! 이거면 분명히 쟤가 내 입술을 알아볼 거야. 그리고 내 입술을 보게 되면 아마도 키스하는 걸 생각하겠지? 오케이, 케이트. 넌 할 수 있어. 용기를 내! 머리 넘기면 그의 주의를 진짜 끌 수 있을 거야. 맞아. 앞뒤로 흔들어. 내 머리는 놀라워. 안 돼! 머리카락이 입술에 붙었어. 케이트 머리카락이 얼굴에 다 붙었네? 봐! 케이트에게 수염 달린 것 같아. 어떡해! 나 완전 계산착오. 되감기가 필요해. 립글로스는 치워버려. 날 배신할 거야. 내가 대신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아, 알겠어. 얼음의 힘으로 구하자.
됐어! 얼음 큐브! 이거 효과가 좋을 거야. 이 얼음을 입술에 문지르면 립글로스를 가릴 수 있다. 그러면 립글로스는 끈적거리지 않을 거야. 교실로 들어가기 2차전. 머리 넘기기 다시 할 시간이야. 오, 우와! 쟤 너무 예쁘다. 아, 세상에. 나 쟤랑 너무 키스하고 싶어. 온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후이 파티라고? 나는 못 들어가는 건가? 문제 없어. 준비를 다 해뒀지. 짠! 바로 이거지. 안녕 얘들아. 파티 멋지다. 안녕. 후. 갑자기 더워졌네? 응, 가자. 이런. 안녕. 저기, 나도 셀카 좀 끼워줘. 얘들아, 나도 좀 들어가자. 치사해. 우리 다시 찍어볼까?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이제 후끈 달아오를 거다. 우와, 고마워. 내가 손 좀 봐줘야겠군. 이 파티에 빠진 걸 내가 채워주겠어. 거품이 올라오네. 성공이야. 뜨끈한 음료수 맛 좀 봐라. 음료수 마실래? 응, 오케이. 어? 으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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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가 왜 이러지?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뜨끈한데? 열이 좀 과했나 보네. <laughs> 오, 오. 늦나? 오, 온다. 이 테이블 내가 잡았어. 오, 너 배 나온 것 좀 봐. 너무 귀엽다. 만져봐도 돼? 우와, 이건 정말 뜨거워. 뜨겁다고. 아! 손에 불났어. 살려줘. 물 한 잔. 휴, 훨씬 낫다. 오, 저 아기 뒤통수 조심하는 게 좋을걸. 너 방금 내 아기와 싸우겠다고 협박한 거야? 응, 좋아. 미안. 봐, 내가 이거 갖고 왔어. 이거 매워. 너처럼. 와, 아름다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다. 와, 너 진짜 다 먹을 거지? 어?
실례. 와, 인상적인데? 진짜 열을 낼 수 있잖아.